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 들려줄 재미있는 이야기는 우리 집으로 오세요예요 기억절은 사도행전 16장 15절 말씀이에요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오늘의 중심 생각은 사람들을 돌볼 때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입니다 여러분은 친구네 집에 가는 것을 좋아하나요? 친구가 여러분 집에 오는 걸 좋아하나요? 루디아는 예수님에 대해 알게 되자 새로운 친구 몇 명을 집에 초대했어요. 이 이야기는 아마 이렇게 일어났을 거예요. 바울은 아침 일찍 눈을 크게 떴어요. 어, 장꾸러기들! 그는 친구 신라와 디모데 누가를 깨웠어요. 일어나 우리 마케도니아로 가자! 어젯밤에 하나님께서 이상을 보여주셨어. 바울이 말했어요. 어떤 사람이 마케도니아로 와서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가르쳐 달래. 그래서 바울과 친구들은 큰 배에 탔어요. 마케도니아까지 멀었지만 하나님께서 강한 바람을 보내어 빨리 갈수 있었어요. 덕분에 그들은 5일 만에 도착했어요. 바울과 친구들은 크고 복잡한 빌립보로 갔어요. 안식일에 그들은 강가로 갔어요. 안식일마다 강가에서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들은 여인들을 보게 되었어요. 그 당시에는 여자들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바울은 달랐어요. 예수님은 남자나 여자나 차별 없이 사랑하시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울과 친구들은 함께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여인들은 바울이 전해준 복음을 귀 담아 들었어요. 여인들은 이미 하나님을 믿고 예배 드리고 있었어요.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 배웠어요. 하나님은 여인들의 마음을 여셨어요. 그래서 여인들은 복음을 깨닫고 믿게 되었어요. 침례를 받고 싶어요. 루디아가 외쳤어요. 집에 가서 이 좋은 소식을 전해야겠어요. 루디아는 부자 여성 사업가였어요. 그녀는 왕들이 사용하는 아주 비싼 자주색 옷감을 팔았어요. 빌립보에서 가르치는 동안 저희 집에서 지내세요. 루디아는 바울에게 간청했어요. 루디아는 바울과 친구들이 마케도니아에 와서 예수님을 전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루디아도 바울과 친구들을 도우면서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싶었어요. 바울과 신라와 디모데 그리고 누가는 여러 날 동안 말씀을 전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네 명의 선교사들의 헌신과 루디아의 돌봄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침례를 받게 되었어요. This podcast was brought to you by gracelink.net and Studio Alpiso. For more children's resources, please visit gracelink.net.